남편이 짬뽕을 먹고 싶다고 하는데요. 냉장고를 뒤져서 이렇게 얼려놓은 오징어랑 홍합은 찬물에 담궈서 빼야 되겠고, 국수도 이렇게 얼려놨거든요. 하나씩 한 개 하고 저번에 먹던 반 개 <laughs> 이렇게 해서 다시 얼려야 되겠고요. 고기는 없어갖고 제가 사왔습니다. 그리고 소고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새우 <laughs> 이렇게 해서 각종 채소하고 이렇게 짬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보통은 요리할 재료를 다 준비해 갖고 하잖아요. 오늘은 제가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하려고 제가 그냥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어제부터 저거를 했거든요. 골프를 친구들하고 가게 됐어요. 저녁 때 9홀을, 어제 저녁 때 9홀을 돌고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18홀을 돌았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했더니 다리에 발가락에 물집이 생겼어요. 안 걷다가 그래서. <laughs> 그러는 바람에 남편 배도 쫄쫄 굶고 <laughs> 지금 오니까 저녁 뭐 해줄까 하니까 짬뽕이 먹고 싶다네요. 그래서 그냥 있는 재료로 하면서 여러분께 손질하는 거 보여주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합니다. <laughs> 처음에는 골프도 배울까 말까 많이 했지만은 망설였지만은 나이 들어서 우리가 하기가 그나마 좀 걷기 운동이 되니까 골프가 괜찮은 것 같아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발가락에 물집이 생겨가지고 <laughs> 뒤뚱뒤뚱 걷고 있어요. 소고기를 조금 썰었거든요. 이렇게 그냥 얇게 길쭉길쭉하게 그냥 썰었습니다. 누들이니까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볶으셔도 되는데 밑간 약간만 할게요. 국간장이거든요. 국간장으로 밑간을 그냥 조금만 할게요. 잠시 마늘 조금 넣고요. 고추 식이름을 만들려고요. 지금 식용유를 부었거든요.
원래 끓인 식용유를 고춧가루에다 이렇게 부어서 걸러내면 되는데 그냥 바로 할게요. 또 너무 세면 고추가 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기름을 달구지 말고 적당히 기름을 해서 기름을 좀 뺄게요. 자, 여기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야채, 파랑, 양파랑 당근이랑 썰어놓은 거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소고기 넣겠습니다. 고추씨 기름을 할 때 너무 불이 세면 고추가 타가지고 적당히 올려가지고 그냥 걸러낼 때는 기름이 좀 세도 괜찮은데 바로 직접 이렇게 할 때는 불을 너무 세게 하시면 타버립니다. 이렇게 기름을 입힌 다음에 그냥 제가 모듬으로 해놨습니다. 새우랑 오징어, 집에 있는 그냥 송이버섯이랑 소라도 있습니다. 소라, 홍합이랑 목이버섯 이런 거를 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은 짬뽕으로 먹고 남은 국물은 내일은 짬뽕 밥으로 당면 좀 해가지고 짬뽕 밥으로 해 먹을 겁니다. <laughs> 이제 여기에 좀 끓다가 끓으면 익은 다음에 물을 넣어서 끓일 거고요. 좀 전에 제가 옥수수를 사와가지고 <laughs> 옥수수를 하겠습니다. 옥수수도 삶아가지고 먹고 싶어요. 그런데 요즘은 옥수수가 다 이렇게 농장에서 대량으로 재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단단한 그러한 옥수수는 잘 없어요. 이렇게 한번 끓여놓고 접시에 담아 놓으면 쏙 찌그러져요. 그런데 저는 시골에서 이렇게 옥수수 밭에서 뜯어갖고 했던 그 조금 단단한 그런 옥수수가 먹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한국에도 다 요즘은 이렇게 나오고 시골에서 직접 키워야만 그런 옥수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릴 때의 입맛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나이 들어도 잊지 못하는 것, 추억이죠. 빨리 하려고 물을 끓여놨습니다. 남편 배고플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참 마늘 없으면 물을 더 놔야 되겠네. 쫄쫄 굶고 있잖아요. <laughs> 계란 구워 놓은 거 구운 계란만 몇 개 먹었다 하더라고. 아, 참 양배추가 있을 텐데 양배추를 깜빡했네요. 밑에 가서 양배추가 있는가 늦게라도 양배추를 넣어보겠습니다. 양배추를 씻는 동안 벌써 끓여버리네요. 중간에 양배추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하면 끝일 것 같아요. <laughs> 김이 너무 서려서 일단 불을 껐거든요. 저는 소고기 다시다 한 스푼, 티스푼 하나 넣습니다. 그래도 다시다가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국간장으로 간 좀 하고, 국간장만 늘 하면 또 너무 색깔도 검고 그러니까 국간장이랑 소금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늘도 좀 넣고요. 마늘은 좀 듬뿍 넣겠습니다. 약간 싱거워요. 왜냐하면 짬뽕은 그냥 일반 밥으로 먹을 때는 괜찮은데 짬뽕으로 할 때는 면을 삶아갖고 넣으면 국물이 또 싱거워지잖아요. 면 때문에. 그래서 소금을 좀 더 약간 간간하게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번 더 끓여면 이제 물 끓여서 면을 삶아야 되겠네요. 아이씨, 다 끓였으니까 씻어야지. 깨끗하네요. 깨끗하네요.
아, 맛있겠다.
후추를 안 넣었거든. 후추를. 자.
오, 내가 짬뽕을 먹고 싶다 했더니 금방 또 짬뽕을 만들어주네. 응?
내 없으면 왜 굶어 죽을 거야? 라면이라도 끓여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없으면 뭐 굶어 죽지 뭐.
요즘 세상에 그렇게 살면 안 된대.
아, 근데 오늘 골프는 재밌었나?
골프 최악으로 했다. <laughs> 아니, 어저녁에는 그럭저럭 그냥 맞았는데 뭐 초짜니까 비기너니까 그랬는데 오늘은 어제 저녁에 나인홀 들고 아침에 또 새벽에 일어나서 가갖고 했는데 발은 아프지.
응.
치는데 그냥 비가 와가지고 물이 그냥 탁 스윙하면 물이 철퍽철퍽하지.
고생 많았네. 아, 그 정도로?
<laughs> 그러니까 물 위에서 처음 쳐보니까 나는 계속 빗나가는 거야.
맛있다. 스푼 숟가락 좀 줄래?
그래가지고 아 나중에 아 정말 짜증난다 막 이랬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잘 쳤어?
다른 사람은 다 잘 치지, 선수들인데.
아, 맛있다.
그래갖고 뭐 그래도 또 열심히 쳤으니까 점심 또 월남국수 한번 사 먹고. 월남국수 먹었으니까 또 자기 또 짬뽕이 보여 먹고 싶다 하니까 또 해줘야지.
월남국수는 뭐 먹었어?
뭐 이것저것 다. 그냥 좌우지간 골프 연습을 좀 더 많이 해야지 되겠더라.
그래, 열심히 연습해야 돼. 맛있다. 잘 먹을게.
아, 알았어. 이제는 좀 내 없어도 좀 챙겨 먹어주면 좋겠다.
뭐 계란만 먹어도 뭐 배가 못 고프더라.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냥 갑자기 이렇게 짬뽕을 만들어 봤습니다.